대구 시내버스 노선이 이십사일부터 전면 개편됩니다. 이천십오 년 이후 십 년 만입니다. 현재 노선 백이십이 개 가운데 열다섯 개는 폐지, 스무 개는 신설하며 모두 백이십칠 개 노선으로 개편해 조정률은 오십육 점 육 퍼센트, 배차 간격은 십오 분에서 영 점 삼 분 줄었습니다. 눈에 띄는 신규 노선은 북구 학정동에서 경산 영남대를 잇는 직행 일 번과 달성 국가산단에서 동대구역을 연결하는 직행 이 번으로 기존보다 운행 시간이 각각 이십칠 분과 이십 분 단축됩니다. 도시철도 중복 노선과 수요가 적은 노선은 폐지하거나 단축했습니다. 운전기사 피로도가 높은 장거리 노선 스무 개 중 일곱 개와 굴절 노선 네 개도 노선을 단축하거나 없앴습니다. 하지만 당초 노선 변경이나 폐지 대상이었던 이백사 번과 동구 칠 번, 칠곡 오 번 등은 주민 편의를 감안해 유지하기로 했습니다.
어르신이 이제 타심으로 인해 가지고 운행 시간이 더 지체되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운행 시간은 변함이 없, 없습니다. 운행 시간이 이게 충분히 보장이 되어야만이 저희들이 이제 대구 시민을 안전하게 모실 수 있는데.
대구의 시내버스는 천오백여 대로 인구 일만 명당 육 점 육 대꼴인데 육 대 특광역시 가운데 인천 다음으로 적은 수준입니다. 대구시는 노선 개편에 따른 시민 혼란과 불편에 대비해 이십육 일까지 안내 요원을 정류장에 배치하고 종합상황실을 운영할 계획입니다.